우리는 스스로 합리적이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싶지만 실제로는 나 자신을 위한 결정을 내릴 때도 수많은 편향과 오류에 휩싸인다. 이런 실수를 범하는 절대적인 이유는 애석하게도 자신이 어떤 실수를 범하는지 깨닫지 못해서다. 이 때문에 벌어지는 결과는 때때로 파국적이다. 성급한 구매와 후회, 감정에 휘둘린 투자와 복구할 수 없는 손실. 심지어 진로를 결정할 때도 일어날 수 있다. 너 자신을 알라라던 소크라테스가 통탄할 일이다. 인간의 비합리적인 면을 들춰내는 행동경제학이 보통의 사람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이것이다. 물론 많은 학자가 인간의 비합리성과 오류조차도 경제학의 거대 이론에 포함시키기 위해 밤낮으로 연구하고 있으며 성공한다면 노벨상을 받아 마땅하다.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들도 자신의 행동경제학적 편향과 오류를 깨닫고 교정함으로써 더 나은 선택을 내릴 수 있다. 이를 강조하기 위해 심리학자 카너먼이 쓴 책이 바로 생각에 관한 생각이다. 북극의 이누이트족에게는 눈을 가리키는 수십 가지 표현이 있다는 말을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이처럼 생각도 한 가지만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의 생각은 크게 시스템 원과 시스템 투로 나뉘며 이 둘은 정반대되는 성질을 띈다. 시스템 원은 민첩하고 직관적이며 자연스러운 생각이다. 일상 속의 간단하고 즉흥적인 생각들을 도맡아 하며 정신적인 피로감을 불러일으키지 않는다. 반대로 시스템 투는 느리고 게으르지만 비판적이고 논리적인 생각이다. 우리가 정말 골똘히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결정을 내릴 때 작동하는 생각이다. 시스템 투는 평소에 시스템 원이 주도권을 잡게 내버려두다가 중요한 순간이 도래했을 때에만 지성을 발휘한다. 그러나 시스템 투가 작동하면 정신은 피로해진다. 우리가 무리했을 때 두통을 느끼게 만드는 생각이 바로 그 모드인 것이다. 왜 이런 구분이 생긴 것일까? 그 기원은 인간이 문명을 이룩하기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생존을 위해 투쟁하는 환경에서 복잡한 논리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적 능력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 호랑이와 곰, 그리고 독사와 천재지변, 믿을 수 없는 이방인의 위협에 노출된 환경에서 중요한 것은 신속한 반응과 탁월한 직관이다. 이는 시스템 원의 영역이다. 카너먼은 시스템 원이 발생시키는 여러 오류를 독자들에게 자각시킨다. 한 예로 이 책에서 카너먼은 독자에게 퀴즈를 던진다. 미국에 사는 스티브는 차분한 성격의 정리정돈을 좋아하고 디테일에 대한 집중력이 대단하다. 그의 직업은 도서관의 사서일 가능성이 높을까, 아니면 농부일 가능성이 높을까? 많은 사람이 앞서 주어진 정보를 바탕으로 스티브가 도서관 사서라고 단정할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는 농부일 가능성이 훨씬 높다. 미국에서 농부의 수는 사서의 수를 압도하며 남자 농부는 남자 사서를 더욱더 크게 앞지른다. 스티브가 사서일 것이라고 넘겨짚은 이유는 시스템 원이 이야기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생각해보자. 풀숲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들은 원시인이 이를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면 그는 자손을 퍼뜨릴 때까지 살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그 소리를 포식자의 징조로 연결지은 원시인은 훨씬 장수하며 후손을 많이 남길 것이다. 이처럼 시스템 원은 연결짓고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을 좋아한다. 자연에서 생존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반면 시스템 투는 통계와 데이터를 좋아하며 이를 바탕으로 스티브가 농부일 가능성이 높다고 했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머리 아픈 시스템의 데이터 분석보다는 시스템 원의 그럴싸한 이야기를 선호한다. 인류를 지금의 자리에 있게 해준 데 시스템 원이 공헌한 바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문제는 시스템 투가 주도권을 잡아야 할 상황에서도 우리는 시스템 원에게 주도권을 주거나 심지어 시스템 원이 폭주하는 동안에도 스스로 시스템 투에 기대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있다고 착각하고는 한다. 그 이유는 시스템 원과 투는 방법으로서 나눈 생각의 분류에 불과할 뿐 근육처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뇌의 특정 부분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 탓에 우리는 빠르게 처분했어야 할 주식을 끈질기게 들고 있거나 군중심리에 휩쓸리기도 혹은 확증 편향에 빠져 자신의 지성을 과신한 나머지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내린다. 이에 더해 카너먼은 생각의 방식을 시스템 원과 투로 나눌 수 있다면 자아 역시 기억하는 자아와 경험하는 자아로 나눌 수 있다고 말한다. 우리의 정신이 인지 오류를 범하는 것처럼 기억 또한 오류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이다. 기억 자아는 고통이나 쾌락의 정점은 마음에 새기되 그 지속 시간을 망각하는 경향이 있다. 이 때문에 기억 자아는 우리가 극도의 쾌락을 경험하되 이 탓에 긴 시간 고통받게 될 선택을 하도록 만든다. 합리적 인간이라면 고통을 짧게, 쾌락은 길게 느끼길 바라야 할 것이다. 그러나 기억자아는 극적인 정점과 결말이 있는 이야기를 추구하고 이를 바탕으로 내린 선택의 결과와 고통은 오롯이 경험 자아가 부담한다. 카너먼의 생각에 관한 생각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가이드를 따라 해보는 자아 성찰이다. 그는 이 책에서 인간의 심리가 작동하는 기전을 밝히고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어떻게 그 파급 효과를 체감하는지 설명한다. 평소 우리의 삶에서 의식이 관장하는 부분이 극히 적은 것만 봐도 알 수 있겠지만 카너먼에 따르면 우리는 신속한 혹은 합리적인 선택을 경우에 맞게 내릴 수 있도록 시스템 원과 투를 자유롭게 켜고 끄지 못한다. 다만 생각에 관한 생각에 소개된 수십 가지 편향과 오류를 되짚어보며 의식적으로 이 결점을 상쇄하려고 노력할 수는 있다.
그제야 우리는 내 생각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 합리적인 선택을 내릴 수 있는 것이다. 앞에서 소개한 내용은 위대한 경제학 고전 삼십 권을 한 권으로 읽는 책에서 가져왔다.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인간의 합리성을 전제로 이론을 펼쳐나간다. 하지만 실제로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으며 때로는 매우 충동적이고 감정적이다. 카너먼은 인간의 비합리적인 선택과 행동을 전제로 다양한 경제 현상을 설명했으며 심리학자로서는 최초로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그의 저서 생각에 관한 생각은 행동경제학의 바이블로 꼽힌다. 행동경제학은 예측 불가능한 인간의 행동과 심리에 주목하며 인간의 합리성보다는 잘못된 고정관념이나 인지적 편향 등이 의사결정에 영향을 준다고 본다. 인지적 편향 중의 하나인 anchoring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자. 앵커는 배가 항구에 정박할 때 내리는 닻을 말한다. 배가 닻을 내리게 되면 배는 닻과 배를 연결한 밧줄의 범위에서만 움직일 수 있다. 인간의 사고 또한 배가 닻을 내리는 것과 같이 처음에 인상적이었던 숫자나 사물 등이 기준점이 되어 사고의 범위가 제한되기도 한다. 이렇게 만들어진 기준점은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을 내릴 때 고정관념으로 작용해 정보를 왜곡해서 받아들이게끔 한다. 카너먼은 이를 확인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실험을 진행했다. 그는 에베레스트 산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는 집단을 둘로 나누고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다. 먼저 첫 번째 집단에게 에베레스트 산이 육백 미터보다 높은지 낮은지를 묻고 난 뒤 실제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를 물어봤다. 그리고 두 번째 집단에게는 에베레스트 산이 만 삼천칠백 미터보다 높은지 낮은지를 물어본 뒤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를 물어봤다. 두 그룹 모두 실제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와는 아무 관련이 없는 숫자들을 들었을 뿐인데 첫 번째 집단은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를 이천사백 미터, 두 번째 집단은 만 삼천 미터라고 대답했다. 실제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는 팔천팔백사십구 미터로 두 집단 모두 높이를 맞히지 못했다. 결국 아무 의미도 없는 숫자가 판단에 영향을 미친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아무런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오로지 질문자가 던진 숫자가 기준점이 되었음을 알 수 있다. 이처럼 우리가 판단을 내릴 때 어디에 닻을 내리는지 그 기준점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우리는 anchoring 효과를 협상의 기술로도 활용할 수 있다. 당신이 누군가와 협상을 하고 싶다면 당신이 원하는 것보다 조금 높은 조건을 먼저 제시하라. 그러면 당신이 제시한 조건이 기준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이를 협상의 기준으로 삼게 될 것이다. 그럼 그때 당신이 원하는 조건에서 타협을 시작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